설마 알지요?
기차가 문제가 아닌데.
저 남자를
저쪽으로 나가요, 저쪽으로.
아니 이제
아, 찍어가지고
컴퍼니가 요새 뭐 취급 안 하니까 뭐 빌렸었는데 지금 봐서는 뭐 업무가 안 되냐. 대해서 이제 그런 걸 해가지고서 이제 그 한다는 그게 아니겠어요?
야 이거 삼척 관문인데 말이야. 아이씨.
그래 나올 기란 말이지.
이거에 들려면 있지. 안 그러면
하나도 안 꺼시라서. 여기 손가락질 마시고 테레집니다.
이거 없어가 안 된다. 이거 뭐 찍어달라고 그래.
안 찍으면 내려면 보내지.
하나는 어떤 정보들 있잖아. 보들을 저거.
아니,
MBC 사연에 가서 저거 가서 하라고.
아이 그 정말입니다. 그 사람 저 람프도 찍어요.
나무 쫓아가는 길이에요.
예, 막 웃으십시오. 웃어요. 그지만 나를 많이 찍어주십시오.
자꾸 나오면 아이고 영감이 내 달리키려고 어디 가지 있다고 사진 나와.
근데 그 사람들이 돈을 받지.
또 하나.